안녕하세요. 꽃블리예요. 이 아이들 좀 보세요. 아, 너무 예쁘죠? 이 아이는 오렌지, 노랑, 찐빨강. 이 아이는 진한 거하고 연한 거 두 가지가 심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옐로우도, 옐로우돌, 레드돌. 저는 너무 싼 걸 사서 꽃이 없는 게 올 줄 알았거든요. 그런데 요렇게 귀여운 아이들이 피고 있거든요. 제가 어, 정리를 하면서 다시 예쁘게 심어 보려고 이렇게 드렸답니다. 너무 예뻐요. 아우, 너무 귀엽고 깜찍하고, 이 아이는 이것 보세요. 이렇게 작은 국화가 꽃이 폈습니다. 이것 보세요. 너무너무 작죠. 이렇게 귀엽고 앙증맞은 아이도 꽃이 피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너무 화려하죠. 이 아이는 작은데 생긴 형태는 서풍국화같이 생겼습니다. 아, 너무 예뻐서 찍어봅니다.